일주일에 섹터 하나씩을 정복합니다. 와이즈클럽 고정 댓글을 타고 오세요. 하여튼 자주 뵈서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하여튼 이 와이스트릿 같은 채널에는 편하게 나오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네. 네. 예. 네.
그렇지 않은 다른 많은 금융 채널들은 조금 부담을 가지거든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여기는 제가 뭐 고정으로 나오는 건 아니지만 간헐적으로 나오는 거지만 그래도 마음이 불편하지 않습니다.
아, 불편하셔야 되는데.
<laughs> 왜요? 아니요. 그거는 제가 이 대표님의 그 질문의 수준과 투자에 대한 이해도가 있다는 거를 너무 잘 알고, 처음에 제가 되게 경계했던 거 아시죠?
네. 아, 네.
맨 첫 촬영할 때.
아, 그래요?
네, 그때는 제가 이제 안 나가봤으니까, 그리고 제가 원래 유튜브를 안 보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와이스트릿이 어떤 채널인지도 전혀 모르고, 근데 이제 경계를 하면서 나갔는데 그 질문의 수준이 뭐 우리 구독자들 이미 다 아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이 가치투자 고인물들 아니에요?
아니, 오늘 저기 그런 거 물어볼 건데, 삼성전자 사요마요 이런 거 물어볼 건데, 오늘.
그러니까 그거는 간헐적으로 이제 껴넣어야죠.
네. 아, 네네. 아, 네.
근데 그것만 2시간 내내 물어보시면.
다 엔비디아 사요마요 이런 거 물어볼 건데, 오늘.
<laughs>
아, <laughs> 아니, 근데 이번에 거의 무슨 그, 뭐라 해야 됩니까? 이게 덮밥집 창업하신 줄 알았습니다. <laughs> 사요마요 그래가지고, 이거 뭐지? 사요마요, 참치마요, 치킨마요.
네, 이게 진짜 저 옛날에 2020년 코로나 한창일 때 JTBC 정산회담이라는 정말 훌륭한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예. 네. 예, 예.
그게 코로나 때문에 광고주들이 다 나가면서 무슨 주식이냐 하면서 무슨 재테크냐 하면서 광고주들 다 떨어져 나가면서 종영됐거든요.
네.
한 8개월 만에. 한 3개월만 더 버텼다면 그게 거의 3% 됐을 거예요, 아마.
네네네.
선구자였는데 거기에서 이 붐씨, 그 다음에 양세형 씨가 이제 항상 하던 유행어가 이거예요.
오. 네. 아.
저랑 슈카 형님이 나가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주식이 어떻네, 뭐 투자가 어떻네 얘기를 하면 다 끊어먹고 들어와서 사요 마요, 사요 마요, 참치 마요?
네네네.
이거를 하던 걸 제가 숙성, 숙성, 숙성을 시켜가지고 4년 만에 책 제목으로 만들어서, 결국에 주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와이스트릿도 마찬가지 되네. 누가 나오든, 제가 나오든, 뭐 홍진채 대표님이 나오든, 박영옥 회장님이 나오든, 사실 구독자가 궁금한 거는 그래서 사요 마요, 예, 팔아요 물 타요 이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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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어떻게 돈 벌어야 되는데 돈 버는 방법 이거죠. 네.
그런 얘기를 제가 담은 책을 내서 오늘 대표님한테 부탁을 드려가지고 이런 책을 조금 홍보할 겸 방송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드렸습니다.
이거 그러면 종목 상담입니까? 여기 070 어디 박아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070.
그게 여기에 정말 나와요.
아, 그래요?
대표님께는 제가 한 일주일 전에 드렸잖아요, 책을.
네네네네네.
그래서 종목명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종목명을 제가 어떻게 투자했다도 나오지만 그냥 목차에 뭐 삼성전자 사요 마요, 테슬라 사요 마요 이런 얘기가 정말 들어있단 말이죠.
그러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책은 저랑 출판사가 정한 멘트는 그거예요. 나만의 가장 작은 주식 가회. 그래서 책상 옆에 놔두면 내가 정말 궁금해 할 만한 그런 질문들이 다 모아져 있습니다. 제가 너무 쉽게 만들었는데 와이스트릿 나와서도 제가 이제 돌아가서 다 정리를 할 거 아니에요.
네네네네. 예.
이때 촬영 이거 했다.
네네네. 네.
그러면 좋은 질문들 다 모아놔요. 그래서 그 질문 중에 가장 관심이 많겠다 하는 거를 40개를 꼽아서 <laughs> 제가 답변을 한 그런 책입니다.
아니, 근데 그 서두에 뭐랄까 그 프롤로그라고 하죠.
네.
프롤로그에 누구나 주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네.
누구나 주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습니까?
오랜 시간을 <laughs> 거치면 부자 될 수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약간 그 워런 버핏과 찰리 멍거가 한 이야기처럼 그러니까 이상한 짓거리 하지 않고 꾸준히 하루하루 열심히 발전하다 보면 충분히 오래 산다면 그만큼의 대가를 받을 수 있다.
네. 네. 네.
뭐 이런 개념일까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저는 지금 이제 올해 나이가 41살입니다. 한국 나이로.
네, 네, 네.
근데 저보다 어린 친구들 중에서도 저보다 돈을 훨씬 많이 벌고 빨리 번 친구들도 많이 봤어요. 뭐 30대인데 막 수백억씩 운용하고 이런 친구들도 봤는데 저는 그렇게는 못하고요.
네.
해본 적도 없고 하고 싶지만 잘 안 됐고.
네.
근데 지금까지 주식을 한 20년 해보니까 한 20%씩 하는 건 가능하더라고요.
연
네, 연 20%씩.
20%씩 하면 워런 버핏이에요.
그렇죠. 이제 워런 버핏은 근데 어릴 때 훨씬 높은 수익률을 가졌죠.
예. 그걸 또 오래 하신 거고.
그분은 이제 60대 이후에 20%로 줄어드신 거고, 그 전까지는 이제 50% 더블씩 했었던 거고, 저는 여전히 이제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20%밖에 못 하고 있는데 이게 적은 게 아닙니다.
금액이 작을 때는. 예. 아이, 별 말씀을요. 그럼요. 이거,
10년에 10배가 되거든요.
예.
20%씩 하면. 그러면 20년 하면 100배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1억을 가지고 있다, 여유자금을. 그럼 20년 후에 뭐 예를 들면 30살인 분은 50살, 40살인 분은 60살, 50살인 분은 70살이 됐을 때 100억이 되는 거고요.
100억 되는 거죠. 예.
거기에다가 일부 조금 기술을 가미하면, 뭐 레버리지라든지 타이밍이라든지 현금 비중 이런 걸 가미하면 제 계좌는 저희 회사 펀드 계좌보다는 조금 수익률이 높은 것 같거든요. 같은 주식으로 갖고 있지만 그게 이제 현금으로 많이 갖고 있기도 하다가 레버리지를 조금 쓰기도 하다가 이렇게 되면 그거보다 좀 더 높아요.
네. 예.
그 얘기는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부자 되는 거는, 부자가 100억이면 부자 아닙니까?
예.
네, 그런 거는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요. 근데 그럴 때 항상 궁금한 게 생길 거예요. 이렇게 해도 되나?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길이 맞나? 제가 오늘도 어떤 일반 투자자분이랑 얘기를 잠깐 했는데 그분이 미원상사라는 주식을 갖고 있어요.
네.
너무 훌륭한 기업이죠.
신기한 회사.
네, 유통 물량 정말 작고 아무도 관심 안 가지고 한데 이익이랑 매출액, 주가는 계속 오르는 그런 회사를 갖고 있어요.
예. 네. 예. 네네.
근데 이분은 안타깝게도 아주 오래전에 사시진 않았고 한 3년 전에 사셨어요.
그때만 사셨어도 뭐, 예.
근데 그 이후에는 주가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3년 가까이 가지고 계시는데 수익률이 0이에요.
아,
그래서 고민이 생긴 거야.
아,
그래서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예, 예, 예.
아, 미원상사라는 기업이 참 좋은 기업 같은데 대표님 제가 3년을 갖고 있었고 매출액과 이익이 상당히 개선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 오릅니다.
네. 음,
이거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나요? 라는 질문을 저한테 던진 거예요.
네. 예.
그런 얘기에 대해서 이 책에 이제 담아놨고, 저는 결론적으로 미원상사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봐야 될 것 같다.
음, 네.
지금 그 회사가 주가와 이익이 올랐던, 3년 전에 올랐던 이유는 기존에 하던 산업에서 조금 더 고등한 산업, 원래 비누 같은 걸 만들다가 전자재료로 올라가면서 매출액도 늘고 이익률도 올라갔어요.
음, 네. 네.
그럼 이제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
네.
오른 다음에 사신 거니까. 그러면 과연 전자재료 부문에서 얘네가 시장 점유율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겠느냐를 알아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익률이 계속 지금 올라왔는데 앞으로 더 올라와야 좋은 거 아니냐.
음, 음, 그쵸.
근데 만약에 비용이랑 이 비즈니스 모델을 분석을 해봤을 때 더 이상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수 없을 만큼 목에 찰 만큼 이익률이 높은 상태라면 그건 좋은 게 아니다.
음,
주식으로서는.
그쵸.
기업으로서는 좋지만, 그렇죠.
기업으로서는 좋지만 주식으로서는 또 다르니까.
앞으로는 이제 말하자면 꺾일 일밖에 안 남은 거 아니냐.
네네네.
그러니까 그 조금 어려운 말로 공헌이익률, 한계 이익률을 좀 분석을 해봐서 이익률이 더 개선될 수 있는지 이 두 가지를 한번 파악해 봐라 라고 답변을 드렸거든요.
음, 네.
근데 그분은 뭐 이렇게 제 입으로 얘기하면 조금 그렇긴 한데 운이 좋게 저랑 얘기를 하게 된 거잖아요.
네. 예, 예, 예.
근데 와이스트릿 보는 이 40만인가요? 지금 50만 됐나요?
50만은 이제 며칠 더 걸리겠죠? 우리? 예.
네, 거의 다 됐군요. 이 50만 구독자는 저를 매번 만나서 물어볼 수 없잖아요.
예. 아, 40만, 40만. 네네네네. 아, 그죠. 네.
그래서 제가 아, 이런 부분들을 궁금해 하는구나 라고 하는 제가 2020년부터 2023년까지 만 4년간 방송을 하면서 들었던 질문들을 모아봤습니다.
네. 근데 그 프롤로그에 딱 첫 줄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네.
당신이 이 책을 읽고 있을 때쯤이면 이미 저는 이 땅에 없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안 좋은 선택을. 아, 그런 건 아니죠?
그런 건 아닙니다.
아, 예. 이 땅에 없을 거라 그러셔가지고.
아, 그거는 책을 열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얘기인지 알게 됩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해외 주식도 많이 하시니까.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 의미로. 왜냐면 또 이제 걱정하실까 봐.
네.
부모님이 이제 전화, 현준아, 너 요즘 힘들다면서 이러실까 봐.
<laughs> 아, 그걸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혹시나, 예. 아, 혹시나 걱정하실까요? 예.
그 문장 보면. 네, 전혀 아닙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사요마요 특집으로 특히 이제 와이스트릿 나오셨으니까 저희가 좀 고품격 질문을 좀 많이 드릴 겁니다.
네. 아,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네.
제가 이걸 또 모아다가 사유마요 개정판을 내야 되기 때문에 고품격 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아, 고품격 질문 이제 첫 번째는 삼성전자 사요마요. <laughs> 제일 많이 궁금해서 지금 주주가 600만 명이에요.
아, 요거
예.
진짜 많더라고요.
예.
정말 주식하는 사람이 제가 알아보니까 한 25%에서 30% 된대요.
네네네.
우리나라 국민의.
전체 인구에, 예, 1,400만, 예.
네. 그러니까 그건 다 삼성전자 거의 두 명 중에 한 명은 삼성전자 일단 가지고 있거나 매매했는 거야.
그쵸. 그쵸, 그쵸.
저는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요. 거기 안 낀 거야.
그래요?
희한하죠?
아니, 예전에 그 펀드 매니저 그 초창기 시절인가 반도체 이쪽 공부 엄청 많이 하셨다면서요.
네. 했죠.
예.
근데 이 가치 투자자들의 또 이 이상한 고집 있잖아요.
예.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안 사고 내가 부품 소재로 조금 더 아웃퍼폼 해보겠다.
예.
뭐 이런 고집이 저도 있었고요.
아.
저는 제가 모셨던 이제 최준철 대표님도 제가 알기로 한 번도 안 산 걸로 알고 있어요. 자기 펀드에는. 이제 거기는 회사가 여러 펀드를 관리를 하니까 다른 펀드에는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 안 사봤고요.
네네네. 네네네. 네.
저희 스승님을 따라서. 근데 결론적으로 요거부터 <laughs> 짚고 넘어가면 부품주 소재주 사가지고 그래서 삼성전자 이상으로 벌었냐?
네. 아.
이게 아마 와이스트릿에 좀 최적화된 질문일 것 같아요.
맞아요.
와이스트릿은 여기서 삼성전자 사요 마요 해가지고 아, 내가 살까 말까 하시는 분들은 사실 많진 않고 이미 삼성전자의 비즈니스 모델 이런 거 다 알고 여기 사실 강의도 많이 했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예.
전문가분들이 많이 아실 거고 저의 경험을 그냥 말씀을 드려보면 부품주, 소재주, 장비주 정말 제가 2008년부터 펀드 매니저로 일을 했으니까 2008년부터 한 2013년, 14년까지는 뻔질나게 돌아다녔어요.
네.
탐방 많이 갔습니다. 그게 주로 이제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쪽에 있거든요.
네.
<laughs> 그쪽에 가서 이제 탐방하고 차가 막힙니다.
네.
또 경부고속도로가.
네네네.
그러니까 매운탕 한 그릇 먹고 이제 올라오는 그 코스를 많이 했는데 돈을 못 벌었어요.
네.
플러스가 난 주식도 있고 뭐 더블이 난 주식도 있지만 손실 본 것도 많아서 결과적으로는 돈을 참 못 벌었고요.
예. 네.
아, 어차피 내가 반도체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냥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살 걸 하는 생각이 지금은 사실 많이 들고요.
돌아보면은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상승률이 연간 뭐 수십 퍼센트 되는 해가 많이 있었죠.
네, 많이 있었어요.
또 그 반대도 물론 있었습니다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어떤 이런 부품 소재주들처럼 뭐 장비주들처럼 갑자기 수주가 끊겨가지고 뭐 이렇게 유상증자 엄청 크게 하고 반토막 나고 이런 경우는 또 없거든요.
네.
그리고 결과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좀 비싸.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올랐어. 뭐 이런 생각을 하고 나서 아직 조금 소외돼 있는, 좀 저평가돼 있는 관련주는 없을까? 이런 이제 얄팍한 생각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네, 네.
지금의 김현준은 시장이 아주 효율적이다. 그래서 이 반도체의 업황이 좋으면 다 같이 오르지만 안 좋으면 또 다 같이 떨어지는 거고, 근데 안 좋을 때 삼성전자가 교섭력이 훨씬 세기 때문에 부품주, 소재주, 장비주들한테 야, 우리 힘드니까 너네 더 아껴.
네.
내가 좀 더 물건값 깎을게. 이렇게 하니까 결과적으로는 장기 시계열에서 그 반도체로서 돈을 벌었던 이익 잉여금의 총합의 많은 부분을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독식하면서 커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네.
마지막으로 아까 이제 질문하셨던 거에 대답을 해보면 저는 지금은 반도체 공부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정확히는 모르지만 삼성전자는 지금은 좋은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좋은 시점이 있다.
네.
좋은 시점으로 보인다.
투자하기에 좋은 시점인 것 같다.
네네네.
근데 뭐 그 대단한 논리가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 뭐 반도체 업황이 아직 좋지 않거든요.
네.
뭐 이번 분기에 최초로 저점을 찍고 조금 올라왔다 뭐 이런 얘기도 일부 있는데 이 사이클이 몇 년 사이클이기 때문에 지금 안 좋아지고 나서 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번 적이 없어요.
음.
그래서 그 돈이 많이 벌 때까지는 아직까지는 좋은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 주워들은 얘기를 첨언을 해보자면 이 뭐 AI 관련, 무슨 on-device 관련, 뭐 HMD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주식들은 좀 미래의 이익들을 많이 땡겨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상대적으로 삼성전자는 그만큼 뭐 주가가 몇 더블 나고 이런 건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미래가 오면 좋고, 아니어도 조금 더 견고하게 버티다가 상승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런 정도 생각을 하고요. 조금 더 구체적인 이 비즈니스 모델이나 이런 것들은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잘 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성전자 주주만 해도 거의 600만 명이고 많은 분들은 항상 갖고 있어도 고민, 안 갖고 있어도 고민.
네.
근데 또 이 눈을 해외로 돌려보면 특히 이제 김현준 대표님은 이미 저는 이 땅에 없을 겁니다라고 하셨고 <laughs> 해외 주식하고 계시는데 최근에 딱 보면 아, 엔비디아 그냥 전재산 엔비디아 사놓고 몰빵해놓고 기다릴 걸.
네. 네.
어우.
기다릴 걸.
아니 엔비디아는 한 주당 300달러 넘어서서 400달러 갈 때 미국에서 막 거품 논란 엄청 일었었거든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다모다란 교수님, 그 valuation의 대가라고 하는 엄청 훌륭하신 분, 400달러 거품이라고 자기도 막 팔았.
네. 훌륭하신 분. 네네. 그분 많이 틀렸어요.
<laughs> 근데 지금 <clears throat> 700 몇십 달러까지 가 있어요.
그분 많이 틀렸어요. 네네.
지금 몇 달도 안 됐어요.
네.
이쯤에서 고급 질문.
네.
엔비디아 사요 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예. 예.
저는 엔비디아의 비즈니스 모델이나 경쟁 우위는 삼성전자보다도 잘 몰라요. 더 몰라. 상대적으로.
네.
그래서 대답하기가 되게 조심스럽긴 해요.
네.
근데 제가 이런 기사를 봤거든요.
예.
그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창업자가 앞으로 엔비디아의 칩을 몇 개 구매하겠다라고 이제 본인 페이스북에 써가지고 그게 이제 기사화가 된 적이 있거든요.
예. 그쵸. 얘기했죠.
얼마 안 됐습니다. 한 2주 전쯤.
네.
근데 이만큼 구매한다고 해서 제가 그걸 계산을 해봤어요.
네.
근데 그게 엄청난 수량이더라고요.
그쵸.
그 사람이 이제 몇 년 내에 이걸 산다라고 한 게. 그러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쉽게 계산을 해볼 수가 있는 정도로 정보가 오픈돼 있어요.
예.
메타의 저커버그가 뭐 H100인가요? 아마 그 정확한 칩 이름을 얘기를 했고 그 칩을 몇 개, 그 다음에 기타 엔비디아 칩을 몇 개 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럼 칩의 개수는 공개됐잖아요.
네. 네.
칩 모델명도 나왔잖아요.
네.
그 모델명에 따른 가격도 나와 있습니다. 인터넷에 검색이 돼요.
그쵸. 예.
그러면 몇 개 곱하기 얼마 하면 얼마를 산다는 게 나오잖아요.
그쵸.
그게 메타 입장에서는 일종의 구매, 매출 원가가 되겠죠?
네.
그런데 엔비디아 입장에서 그게 매출액이잖아요.
예.
근데 메타만 사겠냐고요, AI를.
예.
마이크로소프트도 사죠, 뭐 테슬라도 사죠, 아마존도 사죠, 애플도 다 살 거 아닙니까? 앞으로? 그렇게 된다면 제가 계산해 본 건 이거였어요. 그 M7이라고 하는 Magnificent 7이라고 하는 기술주 대장 7놈들 있잖아요.
네. 네.
요 놈들이 엔비디아를 빼고 6놈이겠죠? 요 놈들이 메타가 산 만큼만 산다면 우리도 AI 이거 놓칠 수 없어.
음. 음.
투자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은 그 금액이 엔비디아 매출액을 훨씬 뛰어넘어요. 지금 현재 엔비디아 매출액을.
음. 네, 네.
근데 제 생각에는 몇 년간 그 회사들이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돈이거든요. 엔비디아한테는 되게 큰 돈이지만 메타라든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는 충분히 CAPEX를 할 만한 돈인 거예요.
음. 네.
그러면 몇 년간은 일종의 치킨 게임처럼 AI를 자사가 만들려고 해볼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러면 엔비디아는 그동안에 속된 말로 꿀 빨고 있는 거예요.
네.
일단 몇 년 동안은 팔아버리는 거죠.
네.
그럼 엔비디아가 매출액이 얼마 나왔을 때 이익이 얼마 나오는지는 또 엔비디아 재무제표 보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금 구글이라든지 뭐 인베스팅닷컴에 쳐서 나오는 엔비디아의 PER이 사실은 되게 높아 보이지만 높지 않더라.
거의 뭐 웬만한 바이오주 이상의 그 PER이 나오는데, 예.
네. 그렇지 않더라. 저는 그래서 뭐 사요 마요까지는 제가 뭐 사라 마라 라는 대답할 수는 없지만 그냥 가치 투자자분들이 아, 야, 이거 valuation 비싼 거 아니야?
음.
어떻게 PER이 뭐 50배가 넘는데 이런 거 투자해? 라고 얘기하는 거는 공부를 너무 안 하는 것 같다.
음.
그냥 대략만 공부해도 엔비디아를 어느 정도 이익 날지를 계산할 수 있고, 그러니까 똑똑한 월가 사람들이 이거를 투자하라고 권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목표 주가 뭐 $800, $850 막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비싸다고만 치부하지 마라 라는 게 하나의 이제 돌려 말씀드리는 대답이고요.
네.
또 하나는 제가 이 책에서 얘기한 건 그런 거였어요. 엔비디아가 나쁘다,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나쁘다, 제가 이렇게 얘기 절대 안 했습니다.
네.
좋은 주식이 될 가능성이 꽤 있어요. 그런데 제가 수익률이 안 좋을 때마다 항상 이제 복기를 해보는 게, 내가 옛날에 잘했던 주식은 뭐지?
네. 음.
내가 옛날에 실패했던 주식은 뭐지? 이걸 돌이켜봐요.
네.
그러면서 성공했던 이유는 뭐였을까?
실패했던 이유는 뭐였을까? 그걸 보고 지금 나는 어디를 생각해야 될까를 이제 복귀해보는 습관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그런 걸 조금 복귀를 해보면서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와 같은 그런 AI의 총아, 이런 주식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정말 고민을 해봤단 말이죠.
네.
근데 핵심은 그건 것 같아요. 이 회사가 이 AI라고 얘기를 한다면, 올해가 테마를 이렇게 잡았다면 AI에 관련이 돼 있다는 걸 사람들이 알까 모를까?
네. 아.
몰라야 됩니다.
근데 지금 세상 사람들이 다 알지 않나요?
다 알죠.
예, 예.
엔비디아가 AI에 관련되는 거 다 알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건 X야. 내 김현준 기준에서는.
네.
또 하나, 어떤 오해가 있어야 돼요.
음.
얘네는 있잖아. 결국에는 뭐 삼성전자한테 질 거야.
음.
야, 인텔이 가만히 있겠어? 결국에는 점유율 뺏길걸? 라고 하는 오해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근데 지금은 오해가 별로 없어요.
음.
그렇죠. 엔비디아가 AI 관련해가지고는 야, 병렬형으로 해가지고 서버를 구축해야 돼. 거기에 있는 GPU는 사실 엔비디아가 짱이야. 엔비디아가 다 먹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잖아요.
지금 오해보다는 전 세계에 그냥 찬사를 받고 있죠.
그렇죠.
예.
그럴 때는 저는 조심하는 게 주식적으로는 안전한 것 같아요.
음.
물론 엔비디아를 내가 안 가지고 있어가지고 잠재 수익을 놓칠 수는 있죠.
배가 아프죠.
네, 배가 아프죠.
예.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배 아픈 게 좋냐, 정말로 돈 잃은 게 좋냐, 상대적으로.
아, 돈 잃는 것보단 차라리 배 아픈 게 낫다.
네, 주식은 안 사면 안 잃어요. 근데 항상 여러분들이 큰 실수하는 거, 큰 돈을 벌 기회, 이 눈덩이를 깨트리는 게 뭐냐면은 그 포모, 배 아픈 거 때문에 고점에 한번 물리면 엔비디아도 갈 수도 있고 테슬라도 갈 수도 있고 삼성전자도 갈 수도 있는데 하나 잘못 찍으면 고점에 그러면 큰 돈을 잃는단 말이에요.
어. 네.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큰 줄기를 생각했을 때 이게 관련주를 어떻게 사야 되지? 라고 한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이 아나? 이게 관련주인지 모르나? 모르는 쪽에 있는 걸 좋아해야 되고, 또 하나는 여기에 오해가 있나?
음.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찬사만 있나? 를 봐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제가 과거에 투자했던 사례들을 보면 주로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야, 이거 얘네가 이런 모바일 동영상 플랫폼이었어?
음.
라든지, 얘네가 새벽 배송을 하는 회사였어? 라든지, 아니면 아예 오해가 있는 거. 아, 그거 유료화 성공하겠어? 안 될 것 같은데? 야, 그 서비스를 누가 써? 아무도 안 쓸 것 같아. 라고 얘기했던 것인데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지 않았던 것.
음.
이런 것들은 두 가지 장점이 생기는데, 만약 내가 그 테마에 대해서 잘못 공부를 했더라도 이미 사람들의 관심이 없거나 안 좋은 생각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혹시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인다면 펀더멘탈도 개선되지만 sentimental도 동시에 개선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를 때 만약 여러분들이 숨겨진 또는 오해가 있는 AI주를 찾아낸다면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가 상승하는 것보다 더 상승할 게 분명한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주식을 좀 접근해 보면 그냥 엔비디아 살까 말까? 지금이라도 올라탈까? 라고 고민하지 않고 조금 더 구조적으로 어떤 걸 고민해야 되지? 라는 것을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조적으로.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사라 마라가 아니라 사요 마요 개념이 그거네요.
네. 네.
이거를 구조적으로 내가 습득을 해서 다른 투자를 할 때도 반복 가능한 것, 써먹을 수 있는 방법론.
그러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왜냐면 이제 악플이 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제 사라는 거야, 지금 말라는 거야, 지금 엔비디아 지금 700달러에도 지금 지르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에요.
예.
와이스트릿에는 그런 댓글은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유튜브는 안 보지만 제가 나온 영상의 댓글은 봐요. 근데 와이스트릿에도 무슨 좋은 댓글이 있고 나쁜 댓글도 있지만 그런 댓글은 없어요.
네네네.
이게 수준이 다 높더라고.
수준이 좀 높습니다.
네, 수준이 높. 오히려 내가 수준이 있는데 수준이 낮은 얘기를 하면 이제 혼쭐을 내시는 분들이 있고, 아, 나 이거 사요 마요, 나 모르겠는데 어쩌라는 거야, 이런 댓글은 거의 없었어요.
아, 예. 네. 컵도 직접 들고 오셨어요.
제가 제 돈 주고 만들어가지고 제 돈 주고 가방에 <laughs> 넣어가지고.
근데 설거지는 안 해갖고 이제 오시고, 오전에 커피 드신 그대로 남아있던데.
맞습니다.